오늘은 할아버지 기일이라 어머니 아버지 모시고 양평 서종면 수입리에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왜 이렇게 짐이 많아요? 왜 이렇게 짐이 많아요? 아주 단풍이 좋고요.
단풍이 좀 들었지? 여기가
닫아요 아버지? 작년까지 운전하고 다니시던 분인데 갑자기 이렇게 일 년 만에 기력이 저렇게 없으시네요. 점심 시켜 먹다가 한참 맛있게 먹고 있는데 떡국에서 벌레가 나와서 못 먹었습니다. 그래서 배가 고파서 지금 이제 농협에 온 김에 꿀떡 얘기하고 나중에 계산한다 그러고 먼저 뜯어서 먹고 있습니다. 이천 원이네요.
뭐? 음, 다른 건 쓸 게 없다 여기.
예?
이것만 사, 이거 왜냐면 고기 저기가 없대.
네.
저쪽에 건너가서 한번 볼까봐.
어느 고, 고깃집?
집에 가면 아홉 시야.
컴컴해서 무섭지. 이거 하기도 힘들었겠구나. 백일홍.
백일홍? 요거예요, 요거.
이거?
음.
이게 백일홍이야?
음. 조그만 걸로 심었지, 이번에. 이게 백일홍 그 씨앗들인가 보다. 열렸네.
어, 저거 좀 싸줘야 하는데 그럼.
의자 탁자하고 요거 플라스틱. 어, 요거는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뭐 많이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건 해먹, 해먹도 잘 안 쓰게 되고, 요거는 이제 손님들 많이 왔을 때 의자들 스페어로 한 거. 그다음 밑에 있는 건 평상인데 평상 많이 쓸 줄 알았더니 평상은 안 쓰고, 이거는 아, 흔들 그네입니다. 갔다 오면 이건 꼭 이렇게 뒤집어져 있어요. 천들이 다 사갖고 요거는 다시 리모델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그릴, 음, 안 닦고 갔군요, 지난번에 하고. 여기를 이제 싹 하면은 이 그릴이 저기 허옇게 크롬 도금되어 있는 그런 석쇠 그릴 저 밑에 있는 거죠. 저런 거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예, 이제 기름으로 닦고 불로 지져서 이쪽을 깨끗이 닦는데 지난번에 청소를 안 해놓고 갔습니다. 어쨌든 그 다음에 저거는 지난번에 제가 샀던 제초기. 그리고 밑에는 현무암 제가 한 겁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지난번에 소개했던 어닝 이백사십만 원짜리. 요건 아직도 제가 영상을 위해서 뭐를 만들고 있는 그 밑에 베이스로 쓰려고 지금 준비를 했는데 너무 힘든 걸 잡았어요. 한두 달 걸릴 줄 알았는데 지금 뭐 삼 개월이 지났는데도 끝내려면 아직 멀었습니다. 이건 소나무, 엄청나게 잘 빠진 소나무라고 그래서 이십육만 원에 조경하시는 분한테 샀는데 예쁜 것 같습니다. 요건 제 동생이 갖다 놓은 어프로치 연습대인데 한 번 딱 사용하고 사용을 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보이는 게 이게 이제 롤 잔디로 해서 한국 잔디로 심었습니다. 근데 일주일에 한두 번 와갖고서는 이게 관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이만큼 잘 자라줬는데 이제 중간중간에 이 잡초들 나오는 것까지 저희가 하지는 못하겠더라고요. 저 앞에 이제 파밭이 있고요. 요거는 이제 애들이 갖다 놓은 소파 겸 침대입니다. 밑에 거 꺼내면은 침대가 되는 이케아 침대고요. 그 다음에 저 캐리어 굉장히 조그만 에어컨인데 아유, 괜찮습니다. 이건 삼성 조그만 저거고 요것도 괜찮고요. 그다음에 요거 미니 초등학생용 의자들인데 요게 생각외로 굉장히 튼튼하고 그 다음에 앉으면은 의자는 조그마지만 편합니다. 그래서 이제 불 같은 거 뗄 때 주위에 옹기종기 모여 앉아서 있을 때 좋습니다.
어, 이게 이렇게 됐으니.
자,
그래도 갑자기 애쓰고 농사 짓는데.
마지막 수확품인 것 같습니다. 올해 고추하고 가지들 좀 남아있는 거 어머니가 따셨습니다. 이건 올해 이제 저희 그 옥수수 좀 저희가 직접 해서 마감을 잘 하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깨끗하게, 네, 깨끗하게 잘 하지는 못했지만 한여름에 더울 때 이제 땡볕에 에어컨 요 조그만 거 켜고 앉아있으면 아주 시원합니다. 뭐 어떤 분들은 아, 도저히 못 견딘다고 말씀들을 하시는데 더울 때마다 저 바깥에 그늘에서 못 쉬고 이 안에 들어올 때는 에어컨 찬 바람이 느껴지면서 굉장히 시원합니다. 네, 오 분만 기다리세요. 이거 괜찮았습니다. 그냥 불 떼는 것보다 이 안에다가 불을 떼면 좀 안정감이 있고 그 모닥불 피우는 그런 맛이 납니다. 저 안에 뭔가를 구워 먹을 수 있는 그릴도 있고요. 뭐 여기 창고대용으로 쓰고 있는 음, 전화 부스입니다. 전화 부스 두 개, 이건 장작 신차를 그려놓은 겁니다. 이거는 이제 거의 우리 컨테이너하고 맞먹는 값을 지니고 있는 야외 화장실. 그래도 뭐 여자분들 또 아들 친구들 왔을 때도 아주 뭐 불편함이 없이 화장실을 쓰고 있다 그러니까 톡톡히 자기 몫을 잘 하고 있습니다. 값을 하고 있습니다.
괜히 뿌듯합니다. 이게 돈을 투자한, 돈을 투자한 보람이 있습니다. 이 천막 가끔 뭐 쓰긴 하는데 이게 많이 쓰진 않습니다. 이거 자리를, 자리를 옮겨가면서 써야 되는데, 예, 그렇게 많이 사용을 안 한 빈도가. 이것도 좀 싹 치우고요. 요새 좀 게을리 했더니 주위가 엉망입니다. 저 비료만 보면은 좀 숨이 막힐 지경입니다. 저거를 언제 다 쓰나. 아주 괴물같이 지어놓은 건물 때문에 저기 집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완전히 가로막혔습니다.
좋았는데. 옛날에 개화집이 좋았는데 이거보다, 그치?
어렸을 때 추억이 온전히 스며있는 그런 집입니다. 저 왼쪽에 있는 이 방이 사랑방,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 방에 계셨고요. 저도 이제 방학 때 오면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이 방에서 같이 잠을 잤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얘기를 했던가요? 저쪽에 있는 게 이제 화장실, 바깥에 있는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우리 큰아버지가 겨울 아침이면 그 추운 날 새벽에 일어나셔서 쇠직을 끓이시던, 또 어떤 때는 군불도 떼시고요. 여기서 나온 이제 떼고 남은 수출, 수출을 가지고 화롯불에 해서 아침마다 각 방으로 돌리셨습니다. 음, 옛날엔 기와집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전부 이런 양철 지붕이라 그러나요? 이걸로 다 바꿨습니다.
이제 배고프지?
아니, 괜찮아요. 아까 떡 먹었잖아요.
그 밥 안 차려도 돼?
안 돼요.
어, 안 차려도 돼.
응, 응, 응.
안 차려.
시원한 물이나 한 잔 좀 주시고.
요 전이나 조금 먹어.
아니, 아니, 안 먹어도 돼요. 아까
야단 법석을 치는 거예요. 그 단장이 하더니 너는 할 수 있지 그랬단 말이야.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진짜? 네. 그러니까 아, 무슨 소리 아니야. 그래. 아이, 진짜입니다. 그러니까 그럼 어떻게 하니? 그러니까 이거 하면 반은 저희 주, 저, 줄 겁니까? 그러니까 다 준다. 그래. <laughs> 진짜 다 주신다. 여기 선생님들 다 들었지? 단장께서 이거 그때 이십만 원이었거든. 그랬는데.
야, 이거 싫어.
음. 어휴, 오르게, 잠깐. 어휴.
이거, 이건 파. 이건 상추. 응? 이건 배추.
어휴, 가만 있어봐. 아니, 이렇게, 저기,
농사진 거를 다 줘?
그러니까 이거 얻어가는 거 찍는 거야, 지금.
어머나.
사람아, 이거 배, 상추 너무 좋은 거야.
응. 아유, 그건 좋지. 좋고 말고지.
아사기 상추야, 아사기 상추.
음.
어머나, 어머나.
내 목사님 막 들어가네.
어머나, 어머나.
할아버지, 안녕히 가세요.
가겠습니다, 매형.
아유, 에, 잘 있어라.
어, 예. 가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가름아, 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누나 갈게요. 어, 수정이 고생했어.
예, 예, 아니에요.
아, 잘 있거라.
예, 예, 조심히 가세요.
그래, 그래.
즐거운 부탁드릴게요.
아이고.
어.
응?
잘 가.
잘 있어.
예, 안녕히 가세요.
그래.
바로
에, 아유, 잘 있어요.
애쓰셨습니다.
어, 잘 가.
가겠습니다, 누나. 갈게요. 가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